본격적인 휴가철이라고 할 수 있는 8월인 만큼 극장과 OTT 시장에 공개 예정인 작품들이 알차게 준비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8월 개봉 예정작에서는 극장과 OTT를 나눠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개봉 예정인 영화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8월 3일에 개봉 예정인 비상선언입니다. 캐스팅부터 상당히 화제가 되었던 영화입니다. 송강호, 이병헌, 전도연, 김남길, 임시완, 김소진, 박해준 등 캐스팅 실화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상당히 호화스러운 캐스팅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과거 연애의 목적, 우아한 세계, 관상, 더 킹을 연출했던 한지린 감독의 신작으로 비행기의 비상착륙을 다루는 재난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2021년 칸 영화제 비경쟁 부분에 초청이 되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도 유명한 배우들인 이병헌, 전도연 배우가 한 영화에 출연하기에 주목을 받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상영 이후에 반응들에서 호불호가 갈리는 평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전 블라인드 시사회에서 영화의 반응이 유출이 되었었는데 당시 반응들이 긍정적이지 않았던 터라 나름 걱정이 있었는데 최근에 진행된 시사회에서는 나름 좋은 반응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영화 내내 숨막히는 스릴들이 깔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100% handheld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화 더 테러라이브나 PMC, 더 벙커 같은 느낌의 연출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해당 영화들이 약간의 멀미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비상선언 또한 누군가에게는 정신사나운 영화로 그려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영화가 140분인데 2시간 20분 내내 긴장과 집중을 필요로 한다면 영화 보는 것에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인간의 내면을 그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부산행의 비행기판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은 영화를 직접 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일 것 같네요.
난 네가 반드시 독립이라고 생각해.
Sooner or later he'll cut you.
다음은 8월 10일에 개봉 예정인 영화 헌트입니다. 이정재 배우의 첫 상업영화 연출작으로 직접 주연을 맡음과 동시에 그의 절친인 정우성 배우가 함께 출연하여 화제를 모은 작품입니다. 영화는 제5공화국인 80년대를 배경으로 하여 안기부 해외팀과 국내팀 사이에 숨어있는 스파이 색출 작전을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알려져 있는 특별 출연 배우들의 라인업도 상당히 화려합니다. 황정민, 이성민, 주지훈, 김남길, 조우진, 박성웅 배우 등이 특별 출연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헌트는 제75회 칸 영화제 Midnight Screening에 초청되기도 하였습니다. Midnight Screening은 비경쟁 부분으로 밤에 보기 좋은 영화라는 컨셉으로 주로 스릴러와 액션과 같이 장르 영화들이 상영되는 섹션입니다. 해당 섹션에 초청된 대표적인 한국 작품으로는 부산행, 불한당 나쁜 놈들의 세상, 공작, 악인전 등이 있습니다. 해당 섹션이 좋은 작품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름 볼만한 액션 영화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일반 관객 시사회를 상당히 많이 개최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극장 3사 모두에서 회원 시사회를 모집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동진 평론가와 함께하는 GV도 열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공격적인 마케팅이라면 나름 영화에 자신감이 있는 것이라고 예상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정재 배우가 영화를 찍게 된 계기가 조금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과거 도둑들 촬영 당시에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던 임달화 배우에게 어떻게 연출, 각본, 제작까지 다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임달화 배우의 대답이 내가 영화인인데 그게 이상할 게 있는가? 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 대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다고 하는데 그런 시선에서 지금까지 배우 이정재의 모습을 우리가 봐왔다면 이 영화를 계기로 영화인 이정재가 되는 그 시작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이정재 배우의 동료인 정우성 배우도 감독 데뷔작인 보호자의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 두 배우의 영화인으로서의 행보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Don't look! Don't look! Don't look! Let's go! Move! I'm trying to save you! My brother's out there!
다음은 8월 17일 개봉 예정인 영화 놉입니다. 겟아웃과 어스를 연출한 코미디언 출신 영화감독 조던 필 감독의 신작으로 겟아웃에서 주연을 맡았던 데니얼 칼루야와 한국계 미국 배우인 스티븐 연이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예고편을 통해서 공개된 정보는 하늘에 떠있는 UFO가 등장한다는 것 이외에는 스토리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장면이 거의 없다시피 한 영화입니다. 한편 영화 개봉 전에 한 네티즌이 이 놉이라는 영화 제목에 대해서 Not of Planet Earth의 준말로 놉이 탄생한 것이다 라는 예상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원래 7월 말 개봉 예정이었던 이 영화는 같은 날에 개봉하는 외계인 1부로 인해서 아이맥스관 확보가 어려워서 한국 개봉 일정을 조금 미뤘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먼저 개봉을 하게 된 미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서는 대체로 무난한 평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전 조던 필 감독의 영화와 비슷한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래 조던 필 감독의 영화는 기존 영화의 문법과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제작이 되어서 호불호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라서 이 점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놉의 성과는 최근 3년간 개봉했던 할리우드 영화 중에서 오리지널 시나리오로는 최고 성적을 거뒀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리지널 시나리오라는 것은 원작이 없는 감독과 작가가 창작한 시나리오를 말하는 것인데 이런 기록이 나온 것을 보면 최근 영화계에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기 어려운 환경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조던 필 감독의 놉은 새로운 이야기로서 사람들에게 충분히 호감을 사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그 모습이 어떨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I'm gonna hurt people.
What's happening to your face? Maybe there was a little head trauma?
Maybe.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화 8월 24일에 개봉 예정인 불릿 트레인입니다. 아토믹 블론드와 데드풀2, 홉스 앤 쇼를 연출했던 데이빗 레이치 감독의 신작으로 브래드 피트가 주연을 맡은 영화입니다. 데이빗 레이치 감독의 전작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코믹과 액션을 적절하게 버무린 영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화는 일본의 소설가 이사카 코타로의 소설 마리아 비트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인데, 원작 소설가인 이사카 코타로의 소설은 꽤 많은 작품들이 미디어화가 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는 한국에서 개봉한 강동원 배우 주연의 영화 골든 슬럼버가 있고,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제작 중인 종말의 바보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 다수 작품들이 미디어화된 것처럼 상당히 인기 있고 능력 있는 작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화의 간략한 스토리는 운 없기로 유명한 킬러가 고속열차에 탑승해 미션을 수행한다는 내용인데, 생각보다 수월하게 미션을 수행을 했지만 초특급 킬러들이 그의 앞을 막아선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야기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는데요. 감독의 전작처럼 미국식 B급 유머와 시원시원한 액션이 조화를 이룬 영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8월 5일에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영화 카터입니다. 나는 살인범이다. 악녀를 연출했던 정병길 감독의 작품으로 주원, 이성재, 정재영 배우 등이 캐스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까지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한국 영화들은 넷플릭스 공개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영화가 아니라 극장 개봉을 목표로 했다가 넷플릭스로 향하게 된 영화였던 것과는 다르게 이번에 공개되는 카터는 이전에 공개되는 모럴 센스와 마찬가지로 넷플릭스가 직접 투자를 해서 제작된 첫 번째 한국 영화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럴 센스는 상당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카터는 예고편부터 상당히 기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바이러스가 창궐한 한반도의 모든 기억을 잃고 잠에서 깨어난 주인공이 의문의 작전에 투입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감독의 전작인 악녀가 그랬던 것처럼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더불어 주원 배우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대체 언제 끝나는 겁니까?
아빠, 뭐든 해보세요. 우리 가족 지금 엉망이잖아요.
다음은 8월 12일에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모범가족입니다. 좋아하면 울리는 시즌2를 연출했던 김진우 감독의 작품으로 정우, 박희순, 윤진서, 박지연 배우가 캐스팅이 되어 있습니다. 파산과 이혼 직전의 주인공 동하가 우연히 죽은 자의 돈을 발견하게 되는데 해당 인물이 범죄 조직에 얽히게 되면서 그동안 평범하게 살아온 그가 범죄에 가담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고편을 통해서 느껴진 작품의 분위기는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이는 영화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우 배우가 보여주는 처절함과 박희순 배우가 보여주는 범죄 조직의 분위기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최근에 공개되었던 종이의 집 공동경제구역과 블랙의 신부에 비해서 이전에 사람들이 좋아했던 넷플릭스 시리즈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8월 17일에 공개 예정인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드라마 변호사 쉬헐크입니다. 마블의 드라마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마크 러팔로라는 배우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동안 영화에서는 잘 다뤄지지 않았던 헐크의 이야기를 다룬다는 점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예고편을 통해서 봤을 때는 헐크의 비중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최근 마블의 영화들이 그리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함과 동시에 마블의 VFX를 담당하는 업체 직원들이 혹사를 당하고 있다는 폭로가 이어지면서 마블이라는 브랜드의 무게감이 과거만큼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마블이 이번 드라마를 구부적으로 편성을 하면서 해당 드라마에 힘을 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변호사 쉬헐크가 공개되기 전에 8월 10일 5부작 단편 애니메이션 나는 그루트다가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나는 그루트다가 더 <laughs> 재밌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공개일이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8월 공개 예정으로 하고 있는 쿠팡플레이의 시트콤 유니콘입니다. 쿠팡플레이에서 제작하는 드라마였던 어느 날과 안나가 꽤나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면서 쿠팡플레이의 콘텐츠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시트콤을 제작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드라마 멜로가 체질의 공동 연출이었던 김혜영 감독과 방송인으로 더 유명해진 유병재 작가가 참여한 작품입니다. 캐스팅에는 신하균, 원진아 배우가 캐스팅이 되었는데 먼저 공개된 예고편부터 상당히 특이한 모습이죠. 아직 스틸이나 제대로 된 영상이 없어서 소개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신하균 배우의 코미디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관심이 가는 작품입니다.
악셀 한번 밟으면 끝까지 갑니다, 저는.
가야지, 끝까지.
다음은 8월 26일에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서울대작전입니다. 88년도 서울올림픽을 배경으로 하는 이 영화는 돈 세탁을 위해서 움직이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담은 car chasing 액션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88년도를 배경으로 하는 car chasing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car chasing이라는 장르 자체가 자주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 배경이 80년대라는 것도 독특합니다. 임금님의 사건 수첩을 연출했던 문현성 감독이 연출을 맡았고 유아인, 고경표, 이규형, 오정세, 문소리 배우 등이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자, 이렇게 8월에 공개 예정인 작품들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8월에는 다른 달에 비해서 공개 예정인 작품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아무쪼록 더운 여름 휴가철 공개 예정인 콘텐츠들과 함께 보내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작품이 기대가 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